할렐루야. 주일 공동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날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거룩한 주의 성전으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예수님의 피를 힘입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상한 심령을 주님 고쳐주시옵시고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와 허물 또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성령으로만 충만케 하사 오늘 주의 말씀이 보여지며 들려지며 깨달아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주의 사자 목사님을 주의 능력의 손으로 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살아있고 활력 있는 말씀으로 함께하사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변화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창조하소서. 주여, 오 주여, 정직한 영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내 안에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창조하소서. 주여, 오 주여, 정직한 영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내
다시 한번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창조하소서. 주여, 오 주여, 정직한 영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내 안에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나를 멀리 마시고 주 성령 거두지 마소서. 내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자원하는 심령 주사 날 붙드소서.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피 흘린 모든 죄악에서 주의 이름을 노래하도록 내 입술 여소서. 주 찬양하며 전파하도록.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피 흘린 모든 죄악에서 주의 이름을 노래하도록 내 입술 여소서. 주 찬양하며 전파하도록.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나를 멀리 마시고 주 성령 거두지 마소서. 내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자원하는 심령 주사 날 붙드소서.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피 흘린 모든 죄악에서 주의 이름을 노래하도록 내 입술 여소서. 주 찬양하며 전파하도록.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피 흘린 모든 죄악에서 주의 의를 노래하도록 내 입술 여소서. 주 찬양하며 전파하도록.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피 흘린 모든 죄악에서
주의 의를 노래하도록,
노래하도록 내 입술 여소서. 주 찬양하며 전파하도록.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나를 건지소서. 피 흘린 모든 죄악에서 주의 의를 노래하도록 내 입술 여소서. 주 찬양하며 전파하도록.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창조하소서. 주여, 오 주여, 정직한 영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내 안에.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창조하소서. 주여, 오 주여, 정직한 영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내 안에.
마음에 가득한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다시 한번 마음에 가득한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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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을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함 얻음을 확실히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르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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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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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저 하늘 저 하늘 거룩하신 주여 성령의 등불을 주소서. 내 영혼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저 하늘 거룩하신 주여, 거룩하신 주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영혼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약속하신 말씀대로 다 정결케 하여 주소서. 아멘. 그 거룩하신 이름 따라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성령의 큰 불, 내 주여 기도 들어주사, 기도 들어주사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주 말씀 따라 살아 성령의 큰 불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내 영혼 창고 넘치어서 새 사람을 만들어. 아멘. 내 헛된 것을 태우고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이 맹맹하고 악한 마음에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맘에 사랑 불타도록 성령의 큰 불, 이 맹맹하고 이 맹맹하고 악한 마음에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내 맘에 사랑 불타도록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저 악한 세력 물리치고 나 참되게 살아가는 것 다 주님 은혜이시오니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나 담대하고 순종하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나 주께 이웃 인도하게 성령의 큰 불, 나 담대하고 순종하게, 하고 순종하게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아멘. 나 주께 이웃 인도하 성령의 큰 불을. 아멘. 주 제단 위에 모든 것을 다 바치니 받아주소서. 나 주님 맘을 드리고 성령의 큰 불, 주 제단 위에, 주 제단 위에 모든 것을 다 바치니 받아주소서. 나 주님 맘을 드리고 성령의 큰 불을 주소서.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은 세계 복음 구원받은 성도들 하나님의 나팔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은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 나팔 불 때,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같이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같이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다시 처음부터 하나님의 나팔 소리, 소리 천지 진동할 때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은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같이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아멘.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 공중에서 주의 얼굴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같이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 그때까지 참고 다시 한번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같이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같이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 같이 참여하겠네.
네, 함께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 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아멘. 주님 곧 오십니다. 우리 마지막 때를 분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주여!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다시 한번 주가 보이신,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맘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 나의 의로움이 되신 주, 그 이름 예수, 나의 길이 되신 이름 예수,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저 끝까지 나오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저 끝까지 나오리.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
할렐루야. 우리 인도자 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주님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 되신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